안녕하세요, 아이언님들. 아영황입니다. 이제 벌써 다음 시간이면 우리 왕초보반 요가 루틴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동작들을 토대로 앉아서 시작해서 일어나기도 해보고 밸런스도 잡아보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대비해서 또 제가 몇 가지 동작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편안하게 앉아서 오늘은 호흡부터 좀 가다듬고 시작해 볼게요. 앉은 상태에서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주시고요. 어깨를 활짝 열어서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정수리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호흡을 먼저 가다듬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눈을 떠주신 상태에서 양손 옆으로 쭉 펼쳐주시고요. 왼손 바닥을 짚고 오른손을 크게 뻗어냅니다. 우리 이거 배웠었죠? 시선 천장 아니면 목 아프신 분들은 바닥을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여기에서 호흡 3번. 하나, 내쉬면서 더 깊게 뻗어내주시고요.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이번엔 반대쪽 오른손 바닥을 짚고 왼손을 쭉 뻗어내주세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목 아프신 분들 바닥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호흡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와서 이번엔 양손 등 뒤로 보내서 깍지를 끼워줄게요. 이거 깍지 끼울 때 잘 안 되시는 분들 수건 이용하시면 되는 거 아시죠? 깍지를 끼워서 팔꿈치를 한번 쭉 펼쳐주시고요. 여기에서 눈을 편안하게 감고 호흡 5번 유지할 거예요. 하나, 내쉴 때 손을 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둘, 내쉬고, 셋, 호흡 내쉬고, 넷, 내쉬고, 마지막 다섯, 내쉬면서 손 바닥 쪽으로. 자, 천천히 손을 앞쪽으로 빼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으로 이렇게 무릎을 감싸 잡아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밀어 볼 거예요. 가슴하고 등을. 그래서 이 허리 쪽이 살짝 이렇게 컬이 생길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자, 이렇게 3번 더 반복해 볼게요. 하나, 마시면서 앞쪽으로 쭉 밀어내 주시고요. 호흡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둘, 마시면서 앞쪽으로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마지막 셋, 마시면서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뒤쪽으로 보냅니다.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셨다면 이번엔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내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곧곧이 세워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살짝 앞쪽으로 보내서 가슴과 아랫배를 앞쪽으로 밀어내며 유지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발 앞꿈치를 잡고 몸쪽으로 끌어당겨 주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우리 수건 이용하는 거 아시죠? 여기에서 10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그대로 다리를 한번 꼬아내서 가지고 오시고요. 매트에서 일어나 줄게요. 자, 일어나셨을 때 다리를 중앙으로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그리고 매트 3분의 1 앞쪽으로 이동해서 서주실게요. 우리 서서 하는 동작들 배웠었잖아요. 그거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자, 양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오른발을 뒤쪽으로 멀리 보내서 내 무릎 라인하고 그리고 골반 라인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무릎 라인하고 발목 라인을 맞춰주시고요. 양손 골반을 짚어주고 상체를 일으켜주고요. 손을 위쪽으로 뻗어내며 우리 딱 3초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유지해 주셨으면 천천히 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이제 천천히 오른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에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손 바닥을 짚어주시면 돼요. 걸어서 바닥. 그리고 왼손은 조금 더 뒤쪽으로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옆쪽 장요근하고 옆구리 쪽이 엄청 많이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여기에서 호흡 5번 해볼게요. 중요한 건 골반이 이렇게 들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절대. 골반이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져 있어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꼬아냅니다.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마지막 다섯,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올게요. 앞쪽으로 돌아와서 뒤에 있는 오른 무릎을 펼쳐주시고요. 양손 골반에 손을 짚고 상체를 다시 일으킵니다. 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높이 보내주셨다가 손바닥을 짚고 뒤에 있는 다리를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마 무릎 가까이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납니다. 자, 매트 앞쪽에 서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똑같이 왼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내서 오른 무릎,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무릎과 골반 일직선, 양손 무릎 짚고 일어나서 상체 세워줍니다. 자, 손 위쪽으로 쭉 뻗어내며 딱 3초간 유지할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대어주시고요. 양손 바닥. 이때 중요한 거 우리 안자니 아사나는 이 왼쪽 무릎이 최대한 뒤쪽으로 많이 가는 거 중요한 거 아시죠? 여기 90도도 유지해 주셔야 돼요. 제가 매회 거의 이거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많이 틀리는 자세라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걸어서 손바닥을 짚어주세요. 근데 나는 짚는 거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걸고 팔꿈치로 밀고 시선만 뒤쪽을 바라봐도 몸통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꼬이면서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걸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골반을 위쪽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파서. 깊숙하게 열리는 느낌 때문에 계속 골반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 짚고 오른손도 한 번 더 뒤로 짚어서 여기에서 호흡 5번 가다듬습니다. 하나, 내쉬고 둘, 내쉬면서 골반 더 바닥 쪽으로 쭉 눌러줄게요. 셋, 내쉬고 넷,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주고 마지막 다섯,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뒤에 있는 무릎을 매트에서 떼어내 주시고요. 손 골반을 짚고 상체 세워서 전사 1로 왔다가 다시 손바닥 짚고 뒤에 있는 다리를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마 무릎 가까이 지그시 눌러줍니다. 천천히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며 내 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어떠세요? 지금 일어나서 이렇게 근력도 조금 사용도 해보고 그리고 유연성도 같이 길러본 거예요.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반복을 하시면 가능하다는 거. 오늘이 첫 시간이어서 힘든 거예요. 몇 번 반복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꼬우는 동작도 처음에는 잘 끼워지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지만 계속 하다 보면 괜찮아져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두 번씩 한 달 정도만 해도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 이제 앉아서 우리 다리 스트레칭 조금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왼다리만 앞쪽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다리는 안쪽으로 접어서 오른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허리를 곧곧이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수건을 이용해서 발 앞꿈치를 잡고 끌어당기면서 가슴하고 아랫배를 쭉 밀어내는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해주시면 되고, 가능하신 분들, 이제 나는 좀 하다 보니까 좀 유연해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발 앞꿈치를 손으로 잡고 끌어당기면서 완전히 전굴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여기에서 호흡 3번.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손바닥 짚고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와서 올라와 주시고요. 이번엔 반대쪽. 다리 왼쪽 무릎 구부리셔서 발바닥 안쪽에 마시는 호흡에 허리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요 정도까지만 내려오셔서 발 앞꿈치 잡아당기는 거 아시죠? 꼭 많이 내려올 필요 없어요. 가능하시다면 허리를 펼쳐내면서 전굴 자세로. 자, 여기에서 호흡 3번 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하나씩 하나씩 손을 내 자리로 가지고 와주시고요. 그대로 오른 다리를 가지고 와서 양쪽 발바닥을 서로 합장해줍니다. 자, 합장한 다음에 발 뒤꿈치를 이번에는 바지선 중앙에서 가까이 가지고 올 거고요. 양손으로 발 앞꿈치를 잡고 지금 아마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요렇게. 무릎도 떠 있고 등도 둥그렇게 말려져 있고 그럴 때는 발을 살짝 앞으로 보내주셔도 괜찮고요. 양손으로 이렇게 발 앞꿈치를 당기면서 엉덩이하고 가슴을 잡고 이렇게 앞쪽으로 밀어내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지금 만약에 다 이렇게 등이 둥그렇게 말려져 있다고 하면 마시는 호흡에 가슴하고 아랫배를 살짝만 앞으로 이렇게 밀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다시 쭉 말아내고 이렇게 3번 더. 하나, 마시면서 앞으로 쭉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등을 둥그렇게.
둘, 마시면서 앞쪽으로 쭉 밀어내셨다가 내쉬는 숨 둥그렇게. 마지막 들이마시면서 앞쪽으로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둥그렇게 말아냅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발뒤꿈치 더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올 건데 많이 내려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손으로 멀리 한 번만 짚어주고 가슴하고 턱을 앞쪽으로 쭉 밀어내기만 하세요. 자, 여기에서 호흡 5번 가다듬을게요. 하나, 내쉬고. 나는 여기까지만 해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이러신 분들은 여기까지 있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둘, 셋, 무릎 더 바닥 쪽으로 쭉 눌러주고 넷, 마지막 다섯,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천천히 손바닥 짚어주면서 내 자리로 돌아와 주시고요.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고 양손 뒤로 짚을게요. 자, 무릎 한번 쿵쿵쿵 털어줍니다. 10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무릎 구부리셔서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셨다가 한번 뚝 떨어뜨리세요. 툭. 이렇게 4번 더. 둘, 셋, 가지고 왔다가 툭, 넷, 후 떨어뜨리고 마지막 다섯 떨어뜨려주면 됩니다. 자, 이제 매트에 편안하게 앉아줄게요. 자, 여기까지 저희 왕초보 요가 루틴 7번째 시간이었는데 벌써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 시간에는 조금 다이나믹한 동작들이, 우리가 지금 배웠던 것보단 다이나믹한 동작들이 이어져서 나오니까 이전에 배웠던 걸 복습을 잘 해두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동작들이 처음에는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랑 함께 요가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